네, 안녕하세요. 파이널판타지 유익한 정보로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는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 요번에는 이제 각성 전사라고 해서 이제 베리어스 유닛이랑 그 다음에 웨라이랑 그 다음에 네, 한 명 캐릭터가 생각 안 나는데 총 여덟 명의 캐릭터가 이제 ability 각성이 요번 주 목요일 어제부터 이제 가능해졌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영원한 어둠의 베리어스 ability 각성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각성 스킬로는 임팩트라는 스킬이었는데요. 일단 위가 이제 기본 베이스였는데 모든 적에게 이 점 일 배율의 암흑 공, 암흑 마법 공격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모든 stat debuff 사십오 퍼센트 debuff 효과를 부여했었습니다. 엠피는 팔십이고요. 근데 이제 ability 각성을 하게 되면 모든 적에게 이제 사 점 이 배율, 이 배가 증가한 사 점 이 배율의 암흑 마법 공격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사십오 퍼센트 debuff 퍼센테이지는 똑같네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이제 타입, 수정 타입으로는 이제 블랙 타입이고, 타입 티 원은 스무 개, 그 다음에 티 투가 열다섯 개, 티 쓰리가 열 개, 티 포가 열네 개, 그 다음에 필요한 길은 오십만이라고 합니다. 엠피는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각성을 하게 되면, 어, 데미지 개수는 사 점 이 배수로 똑같고, 이제 턴수가 일 턴수 증가해서 사 턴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 효과가 생겼는데, 모든 적에게 사 턴 동안 모든 속성 저항이 삼십 퍼센트 증, 아, 감소시켜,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소비 엠피가, 어, 팔 감소해서 칠십이로 내려갔고요. 그 다음에, 어, 똑같이 타입은, 수정 타입은 블랙이고 필요한 개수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요한 길은 오십만이네요. 그 다음에 영원한 어둠이라는 이제 passive ability였는데, 에이치피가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 공격력, 방어력이 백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암흑 공격을 받게 되면은 에이치피로 이제 회복으로 이제 전환하게 되는 이제 passive였는데, 일각성을 하게 되면 이제 조건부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증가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각성을 하게 되면 추가 효과가 붙게 되는데, 이제 중갑옷을 꼈을 때, 장착했을 때 공격력과 에이치피가 삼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한 손에만 무기를 장착했을 때 공격력이 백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정확성이, 정확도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게 된다고 합니다. 필요한 이제 수정 타입은 임팩트와 같이 블랙 계열이고, 필요한 길은 오십만 오십만 동일하네요. 그 다음에 암흑의 죄업, 이제 히트수는 일곱 비트고 엠피는 사십오가 들어가고, 이제 기본 베이스 스킬 효과로는 한 명의 적에게 방어력 오십 퍼센트를 무시한 이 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삼 턴 동안 암흑 저항력을 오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스킬이었습니다. 어, 이제 일각성을 하게 되면 이 배율에서 이 점 사 배율, 삼 배율로 증가, 영 점 삼 배율이 증가하게 되고, 이 배율을, 이각성을 하게 되면 이 점 삼에서 이 점 육으로 영 점 삼 배율, 총 영 점 육 배율이 증가하게 됩니다. 히트수는 똑같고 이제 소비 엠피가 사십오에서 사십으로 이제 감소하게 되고, 이제 필요한 수정 타입으로는 이제 파워 빨간색 수정이 들어가게 되고, 필요한 길은 백만, 백만으로 이백만이 들어가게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암흑의 칼, 어, 이제 원히트고 소비 엠피는 사십오, 한 명의 적에게 방어력 오십 퍼센트를 무시한, 아, 아까 암흑의 제압도 똑같이, 똑같네요. 똑같이 둘 다 방어력 오십 퍼센트를 무시한 물리 데미지 이 배율인데, 암흑의 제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스킬을 맞은 적에게 암흑 저항력을 낮추는 거고, 요거 암흑의 칼은 이제 자신의 무기, 자신의 데미지, 물리 데미지에 암흑 공격을, 암흑 속성을 이제 부여해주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히트수도 다르죠. 암흑의 칼은 원히트고 약간 피니셔 쪽이라고 한다면 요거는 이제 체인 딜이겠죠. 이제 일 각성을 하게 되면 이 배율에서 이 점 오 배율, 영 점 오 배율이 증가하게 되고, 이 배율, 이 각성을 하게 되면은 총 일 점 영 배율이 올라서 삼 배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가 효과로는, 어, 야수와 인간형, 그 다음에 용족에게 대한 추가 데미지 칠십오 퍼센트 효과를 부여해준다고 합니다. 일 턴 동안. 아, 이게 그러니까 킬러 효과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는 게 아니라 암흑의 칼을 사용했을 때 다음 일 턴 동안 인간형이랑 그 다음에 야수형이랑 용족에 대한 다음 턴에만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필요한 수정 타입으로는 이제 테크라고 해서 이제 기술 쪽이고 색깔이 갈색이었던 것 같아요. 갈색이었던 것 같고, 필요한 길은 오십만, 오십만으로 네, 총 백만이 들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영원한 어둠의 베리어스에 대해서만 알아봤는데, 어, 다음에는 이제 대지의 베리어스를 알아볼 것 같아요. 대지의 베리어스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거 찍고서 바로 종료하고서 이제 다음에 요번에 새로 생긴 이제 페이트를 한번 찍어본, 픽업을 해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성공하기를 이 영상을 끝으로 마지막으로 기원하면서 종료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 홍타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